저녁이 있는 삶, 이른바 워라밸 문화 확산에 앞장서는 기업을 찾아가는 연속보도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로 주 4일제 근무를 도입하고 기업 문화로 정착시킨 충주의 한 회사를 정진규 기자가 소개합니다.
충주의 한 화장품 회사에 다니는 김민아 씨. 김 씨는 매주 목요일 퇴근 뒤 불금 대신 불목을 즐깁니다. 전 직원이 금토일 사흘을 쉬는 주 4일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좀 3일 동안 푹 쉬고 나니까 월요일에 좀 더 활력 있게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것 같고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주 4일제 근무를 도입한 지도 벌써 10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부 직원의 개인 사정으로 주 4일제 근무를 시범 도입했는데 회사 운영에 별다른 문제가 없자 이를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확대한 겁니다.
지금은 완전히 정착이 된 것 같아요. 동료들도 보면은 익숙해 하고요. 또 계획하는 것도 전부 다 잘 하고 있고요.
하루 근무 시간은 9시간으로 직원들은 한 주에 36시간을 일합니다. 하지만 회사는 직원들과 주 40시간짜리 계약을 맺는데 남은 4시간은 업무와 관련된 자기 개발을 하면 근무 시간으로 인정합니다.
업무를 처리하는 데 효율이 향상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실제로 저도 업무 처리하는 데서 도움을 받고 있어서.
주 4일제 근무 도입 이후에도 이 회사의 매출은 매년 5에서 10%가량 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른 신규 채용도 활발해져 직원 수는 2배 이상 불어났습니다.
다 일만 하자 일만 하자라고 하기보다는 직원들과 더 좋은 분위기로 이제 오래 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이 회사의 내년 목표는 주 4일 40시간 근무를 2시간 더 줄이는 것. 근무 시간 축소는 단순히 더 쉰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업과 직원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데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. CJB 뉴스 정진규입니다.